이제 PCB 보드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PCB 보드는 굉장히 작은 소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해상도 제품이 필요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접사 렌즈가 옵션으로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뿌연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열화상 카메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초점입니다. 초점이 안 맞았다는 것은 온도가 제대로 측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하실 것은 초점을 가장 세밀하게 맞춰 주셔야 합니다. 미세한 소자까지 한 번에 보일 수 있도록 가장 선명한 이미지를 찾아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에는 디지털 줌이 보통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픽셀이 낮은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줌을 확대를 하더라도 이 미세한 소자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장비는 지금 고해상도 제품이기 때문에 미세한 소자를 줌 기능을 이용해서 큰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줌을 2배, 그리고 더해서 3배, 그리고 4배까지 해서 더 미세한 소자 부품까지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장비는 최대 32배까지의 줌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빨간 게 뜨거운 거고 파란 게 차가운 거라는 것은 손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이 화면에서 가장 뜨거운 부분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의 온도를 바로 보실 수 있는 게 고온하고 저온 마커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길게 눌러가지고 켜주시기만 하면은 가장 뜨거운 부분이 이 저항이 아니고 이 부분이었네요. 81.9도라는 걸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열화상 카메라에서는 이 고온, 저온 마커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품질에서 사용하실 때 시간에 따라서 발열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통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온도 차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온도 차이 기능을 켜주시고요. 그러면 하얀 화면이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냉각 팬을 비춰서 냉각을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파란 부분이 실제 하얀 부분 원래 온도에 비해서 지금 식어가고 있다는 걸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신다면은 장기간에 촬영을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원래 화면에서 색깔이 바뀐 부분만 한 번에 보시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장 뜨거운 부분하고 차가운 부분을 확인하셨는데요. 궁금하신 거는 이 파란 부분의 온도, 그리고 이쪽에 트랜스나 코일의 온도도 각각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렇다면은 다른 장비, 기본 장비, 휴대용 장비 같은 경우에는 온도 분석 기능을 내장하고 있지 않는데요. 이 장비에는 전문가용 장비이기 때문에 온도 분석 기능이 다 내장되어 있습니다. 측정값 기능을 들어가셔가지고 원하시는 점 마커를 하나 선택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P1이라는 마커가 생겼고요. 이거를 지금 저항 쪽, 가장 뜨거운 부분인 저항에다가 위치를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저항이 51.2도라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선 마커를 하나 이용해 가지고 이쪽에 트랜스 쪽에 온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의 밑에서부터 위에까지의 평균 온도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은 꺼져 있는데요. 사각 마커를 이용해서 이 화면의 현재 평균 온도를 손쉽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직사각형 마커를 선택하셔가지고요. 내가 원하는 크기로 만드신 다음에 이거를 위치시킵니다. 그러면 이 사각형 마커 내에서 평균 온도가 지금 25.8도라는 것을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전문가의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시면은 이 PC 보드에 있는 온도를 실시간으로 그 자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 발열의 트렌드를 보시기 위해서 이 이미지, 순간적인 캡처가 아닌 온도가 발열되는 현상을 영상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장비에도 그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이 동영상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발열 변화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장 기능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비디오 버튼 누르시기만 하시면은, 그리고 이 팬을 이용해서 냉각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냉각 팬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영상은 동영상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요. 온도도 내려가고 있는 걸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이 공급되었을 때 이 소자들이 어떤 발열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 기능이 바로 비디오 저장 기능입니다.
네, 이와 같이 그 플루크 전문가용 열화상 카메라인 TIX 시리즈에는 현장에서 온도 분석 기능, 그리고 작은 소자를 위한 픽셀 같은 다양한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PCB 보드가 연결되어 있는 통신용 파워를 테스트하는 곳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통신용 파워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가상으로 지금 부하를 걸어가지고 가동을 시키면서 발열이 얼만큼 되는지, 장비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내구성 신뢰도로 테스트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열화상 카메라가 발열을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파워 소자들이 병렬로 나열이 되어 있고요. 적외선 이미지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보시는 게 팬들입니다. 팬들을 보시면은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는 발열이 많이 나오는 팬들이 있는데요. 이 그 모듈 같은 경우에는 병렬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한쪽에서 부하가 더 많이 걸린다면은 그 팬이 더 빨리 돌아가지고 부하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팬에 비해서 부하가 내는 발열이 지금 더 크기 때문에 1번하고 3번이 더 부하가 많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1번과 3번이 그 동작이 더 다른 것보다 많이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